네, 길벗 아카데미 영어과 오지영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처음 강평을 하게 되었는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고3, 고2 응용어법 문제를 두 문항을 지금 받았고요. 일단 두 문제를 제가 풀어본 결과 지금 고3, 고2 지금 2등급 대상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지금 보이고 있는 고3 응용어법에 대해서 내용 정리를 먼저 한 후 주제문을 찾고 동글뱅이 1번과 2번에 해당하는 그러한 문법적으로 어색한 부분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y expecting what's likely to happen next 에서 끊으면 일단 by ing 구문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일어날 것 같은 것을 기대하면서 당신은 prepare for the most likely few scenarios에서 끊습니다. 약간의 그래서 관사가 없는 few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부정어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지 않는 시나리오를 few 거의 가지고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준비할 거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so that은 부사 접속사로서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don't have to figure things out while they are happening. 그것들이 happening, 발생하는 동안 어떤 상황들을 figure out, 바로 해결할 당신이 해결할 필요가 없게 하기 위해서 시나리오가 거의 없도록 준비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맨 문장을 보면 여기에서 맨 끝에 보면 자, so don't lock the box. 일단은 그 박스는 바로 위에 언급되어진 뭐냐면 밑에 언급되어 있네요. 바로 your thinking, 당신의 사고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사고를 일단은 사고 안을 두드리지 말라는 얘기는 사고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ironically 하게 although 비록 it limits your thinking, 당신의 사고가 바로 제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또한 당신을 굉장히 스마트하게 만든대요. 그것은 또한 당신이 한 발자국 더 유지하게 하는데 어떻게 유지하게 하냐면 바로 현실에 더 바짝 한 단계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면서 유지시켜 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글 전체는요. 일단 제가 주제문을 잡았는데요. 당신의 생각을 제한하면 오히려 스마트해진다는 바로 어떤 긍정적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일단 동글뱅이 1번에 해당하는 그 어법상 어색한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문맥상 제가 해석했을 때 다들 느꼈다시피 이 few로 인해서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해석이 됐을 겁니다. 첫 번째는 일단 수량 형용사인 바로 키포인트는 few와 a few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많이들 여기서 that's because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that's because는 핵심어를 that's because랑 that's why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that's because 같은 경우에는 앞에 결과가 나오고 뒤에 그 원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that's why 같은 경우에는 앞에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오는 그런 유형의 핵심 포인트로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2번으로 갔을 때 일단 주제문 같은 경우, 일단 주제를 찾기 위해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내용 정리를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uppose로 시작하는 것은 일단 예시를 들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that 이하를 생각해보자. 당신은 굉장히 are very 바쁠 거야. 프로젝트를 일하는 데 있어서 어느 날. 그리고 당신은 뭐 lunch를 사러 갈 시간도 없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바로 프로젝트를 통해서 바쁘기 때문에 당신은 lunch를 사러 갈 시간이 없으므로 여기에서 베스트 친구가 나타나서 바로 바쁠 때 바로 샌드위치를 가지고 왔을 때 굉장히 감사하기 쉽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however를 기점으로 해서 a stranger, 낯선 사람이 샌드위치를 갖고 오면 당연히 우리는 won't appreciate, 감사함을 못 느낄 거예요. 그쵸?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면 여기에서 이 두 가지 예시의 중요한 바로 차이는 이 두 가지 그 경우의 차이는 바로 신뢰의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당신의 그 친구에 대한 신뢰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 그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지만 낯선 이 같은 경우에는 그 신뢰도가 당신의 친구보다 더 많은 신뢰도를 줄 수 없기 때문에 감사함을 못 느낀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로 신뢰 정도인데 바로 아는 사람과 친한 사람과 그 다음에 낯선 사람에 따라서 신뢰 정도가 달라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법상 문제는 지금 3번 보면 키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3번에 보면요. 여기에서 보면 예시를 들고 that절에 동사가 are busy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문제는 are busy at, 즉 전치사 at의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즉 제 키포인트는요. 동명사의 관용 표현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be busy at working이 나왔고요. 근데 이것을 be busy ing로 한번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you would likely think. 당신은 바로 생각하기 쉬울 거예요. quotation mark이 이렇게 있는 문장에 바로 question mark이 있죠. 그래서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이고 낯선 이에게 아마 생각이 드는 걸 거예요. 그리고 what do you know? 여기서 what절이 온다는 얘기는 즉 여기서는 그 what절은 불완전 문장을 갖죠. 그런데 what do you know? know라는 타동사에 또 what이라는 불완전 문장을 갖는 바로 의문사가 나왔기 때문에 완벽한 문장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먹을 샌드위치, 내가 먹기를 원하는, 먹기를 좋아하는 샌드위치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당신이 어떻게 알았느냐 했을 때 저는 일단 의문사의 문맥상 바로 what이 들어가야 되는지 how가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의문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를 보면요. 아까 수량형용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문맥상 굉장히 어색했을 거예요. 일단 다음에 일어날 것 같은 것을 예상을 하면 당연히 어떤 일이 벌어질 거야 라는 약간의 시나리오를 준비한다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수량형용사 few는 준부정어로서 거의 무엇 무엇이 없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약간 긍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바로 약간의 시나리오를 준비한다라는 바로 a few로 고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that's because가 나왔어요. 그러면 앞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that's because가 나오면 여기 원인이 나와야 되고 이 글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해석상 보면 일상생활에서 어떤 기능적인 그러한 고정은 안 두고 바로 curse, 저주가 아니래요. 즉, 일상생활 고정, 즉 우리가 바로 expecting, 기대하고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고 기대하는 건 오히려 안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바로 모든 당신의 의견이나 어떤 의견들이나 옵션, 선택들이나 possibilities, 바로 가능성에 대한 모든 것을 고려할 시도가 불필요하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바로 that's because를 that's why로 고쳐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가겠습니다. 아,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면 여기에서 동명사의 관용 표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은재 선생님. 네, 지금 동명사의 관용 표현 중에서 be busy ing는 어떤 뜻으로 쓰이죠?
바쁜.
동명사 하느라고 바쁘다 라고 쓰이죠. 그런데 여기서 의미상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서는 일하는데 바쁜 것이 아니라 의미상 뭐뭐 하느라고 바쁘다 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잠시만요. are busy king을 얘를 빼고 be busy ing 동명사 하느라고 바쁘다라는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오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여기에서 지금 완벽한 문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계대명사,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what kind of sandwich I like to eat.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샌드위치가 무엇인지 이 what 자체가 지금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타동사가 있고 주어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what보다는 how로 어떻게 알았어? 이 표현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제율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3학년에서 그 형용사의 위치를 묻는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이진 않지만 2등급 이상 친구들이라면 일단은 눈치를 어느 정도 챘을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출제율 같은 경우에는 3 잡, 5에 3, 3을 잡고요. 그다음 난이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그러니까 2등급 아이들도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난이도도 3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등학교 3학년의 2등급 이상 친구들이라면 그 문맥의 해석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출제율은 3으로 잡지만 난이도 같은 경우는 2.5 정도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것도 동명사의 관용, 그러니까 동명사의 관용 표현으로서 굉장히 어렵지 않은 문제이지만 출제율은 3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는 2.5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같은 문제도 문맥상 완벽한 문장과 불완전한 문장일 때 what을 써야 되는지 how를 써야 되는지 that을 써야 되는지 의문사를 찾는 문제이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 해석을 정확하게 문맥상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난이도, 출제율도 3이지만 난이도도 3으로 잡고요. 그러면 3등급 이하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보통 문맥상 의미, 그러니까 2번 하고요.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는 문맥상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가 되려면 일단 단어를 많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단어장을 많이 돌려서 독해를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서 3등급 이하 친구들에게는 단어장을 추천하면서 독해를 더 열심히 노력한다면 분명히 2번, 4번 같은 문제들도 2등급 이상이 아니라 3등급 이하 친구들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잘하는 사항은 <clears throat> 처음 강평이신데도 체크포인트 부분이라든지 이제 왜 이게 체크포인트를 잡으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논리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셔서 그런 부분들은 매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금 수정됐으면 좋겠는 부분은 이제 먼저 고3 지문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3학년 선생님들께 좀 여쭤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3학년 지문이니까 아무래도 많이 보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 위주로 좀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서나 이런 부분들은 다 괜찮은데 출제율과 난이도 같은 경우에서는 3점이 조금 주를 이루는 것보다는 이제 조금 골고루 점수를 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3번 같은 경우에서는 전치사 at이 붙어가지고 아이들이 전치사 at 뒤에 동명사 ing 형태가 나오는 걸 어려워할 수도 있잖아요. 난이도 부분에서도 그런 부분들은 조금 높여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었습니다.
자, 국어 선생님 어디 있어요? 김원범 선생님. 자, 우리 오지영 선생이 강의를 하면서 일단은 지금 그 말을 지금 우리 이혜지 선생이 추임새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이 추임새인가? 어? 군말? 근데 이 말을 대형 1번, 1번, 대문자 1번, 1번에서 9번을 일단을 했고, 그 다음에 2번, 2번, 대문자 2번에서 11번을 지금 일단을 했어요. 그래서 21번 정도, 20번을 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지금, 나도 그래서 내 기회가, 아니, 일단은이 무슨 의미로 쓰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봐요, 그것은. 그렇죠. 습관인데, 본인이 그 일단은이라는 그 용어를 쓰지 않는 게 굉장히 좋겠어요. 왜냐하면, 다른 건 안 들어오고 일단은만 들어오네, 계속. 일단은. <laughs> 일단은, 일단은.
그러듯이 수많은 선생님들이 집중해주고 우리 오지영 선생이 오늘 첫 강평에 임했는데 정말로 잘했어요. 원장이 좀 걱정했거든. 내가 걱정했는데 너무 잘했어. 응? 잘했는데 앞으로 지적받은 그런 내용들만 좀 고치고 참고를 하고 본인이 이렇게 강평한 내용을 유튜브에 올려놓을 거니까 그걸 들으면서 지적한 내용들을 곱씹어 보고 다음 강평 때는 그걸 비껴가면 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